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브이아이피 가족방과 최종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월 이십사일 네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는 이탈리아 대 잉글랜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유로 이십 우승 이후 월드컵 예선에서 충격의 탈락을 당하며 월드컵에서 출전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유로 이십사 예선을 어떤 팀보다 손꼽아 기다린 모습입니다. 키엘리니를 비롯한 베테랑 선수들이 대거 은퇴를 선언하고 세대교체에 들어갔는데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공격진의 무게감이 다소 떨어지긴 하지만 나폴리를 리그 일 위로 이끌고 있는 폴리타노를 비롯해 베라르디와 키에사 등 이상 공격수들이 상당히 자리하고 있고 그리포와 뇬토도 기대를 주게 하는 핵심 선수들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베타리와 바렐라, 펠레그리니와 크리스탄테 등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선수들도 당연히 대표팀에 합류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잉글랜드는 좋았던 시기를 지나 지난해 최악의 성적을 보였습니다. 월드컵에서도 성적을 내지 못했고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헝가리와 독일에 밀려 그룹 B로 강등당하는 수모를 겪은 상황이고, 그러므로 이번 일정에서 자존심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리그를 보유했기에 도르트문트의 벨링엄을 제외하면 해외파가 없지만 주장인 해리케인을 중심으로 래시포드와 사카, 토니 등 절정의 폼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공격진에 나서고 중원에는 마운트와 필립스, 벨링엄 등이 이번 경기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보여줄 것이라고 봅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양팀의 팽팽한 접전을 바라봅니다. 이탈리아가 홈의 이점을 노릴 수 있지만 잉글랜드도 상대팀을 이길 능력은 충분합니다. 특히 데클란 라이스와 벨링엄, 마운트 등 나설 중원에서 이탈리아 상대로 밀리지 않을 것이기에 구십 분 내내 경기 주도권을 쉽게 넘겨주지 않을 것이고, 이탈리아는 키에사와 베라르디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노리겠지만 홈에서 무승부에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는 언더 경기도 좋다고 봅니다. 워낙 비슷한 전력을 자랑하는 두 팀이고 라이벌전 패배의 여파는 크기에 양팀 모두 수비적인 플레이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양팀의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브이아이피 가족방입니다. 백 퍼센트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